이천이십오 년은 이미 사분의 일 이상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새로운, 창의적인, 고도화된 피싱 공격에 대한 이야기를 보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처음 사용되고 이천 년대 중반에 대중화된 이 용어가 어떻게 지금까지도 헤드라인을 장식할 수 있는 걸까요? 이 기법은 얼마나 더 정교해질 수 있을까요? 여전히 문제가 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NEST News Review 제삼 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아직도 피싱에 대해 이야기하는 이유? 이 질문에 대한 짧은 답은 피싱을 심리를 이용해 지속적인 빈간 습관 기반 위험을 노리는 공격의 일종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피싱 유인은 우리가 클릭하도록 유혹하는데, 이는 운전 중 즉각적인 편의나 긴박감을 느껴 위험을 알면서도 속도 제한을 넘게 되는 것과 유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행동의 위험을 줄여주는 가드레일의 혜택을 받는 이유입니다. 예를 들어 과속의 경우 가드레일은 속도 제한 기술이 될 수 있고 운전자 주의력 감지 기술이 될 수 있으며 고속도로의 요철, rumble strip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를 올바른 방향으로 부드럽게 유도하고 사고 발생 가능성을 낮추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피싱 또는 보안에 영향을 미치는 활동의 경우에는 이러한 가드레일을 위험 차단 계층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신자에게 전달되기 전에 악성 피싱 링크를 잡아내려는 이메일 필터링 기술 또는 Content Disarm and Reconstruction, 즉 CDR 기술처럼 잠재적으로 위험한 이메일 첨부 파일을 더 무해한 형태로 변환하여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나 피디에프 문서를 텍스트 문서로 바꾼 뒤 전달하는 기술 등이 있습니다. 이 상호작용, 즉 사용자를 지속적으로 보호하는 가드레일 또는 위험 차단 계층의 사용과 동시에 피싱 유인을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높이기 위한 인식 제고 프로그램을 병행하는 것 사이의 균형을 잡는 것이 핵심 과제입니다. 구글 Threat Intelligence Group, 지타이지, 로히트 남비아어 보고서는 이를 잘 보여줍니다. 이 보고서는 새로운 형태의 특이한 피싱 캠페인을 다루는데 마이크로소프트 Remote Desktop Protocol, 알디피, 구성 파일을 이메일 첨부로 보낸 사례입니다. 이 파일들은 원격 데스크톱 세션 설정을 담은 텍스트 파일로 알디피는 서버 등에 원격으로 연결할 때 흔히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번 캠페인은 알디피가 제공하는 기능을 악용하여 로컬 컴퓨터의 폴더, 매핑된 네트워크 드라이브, 클립보드, 심지어 하드웨어 보안키까지 원격 컴퓨터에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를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 라는 관점의 위험 완화 관점에서 보면 여러 위험 차단 계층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 보안 계층에서는 RDP 세션 파일을 차단하도록 설정하여 사용자의 메일함에 아예 도달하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일 통제만으로는 부족하므로 추가로 네트워크 계층의 통제를 검토해야 합니다. 인터넷으로 나가는 RDP 연결을 기본 차단하고 사전에 승인된 목적지 목록, 즉 허용 목록에만 연결을 허용하는 방식입니다. 절차 측면에서는 이 허용 목록 변경이 아이티팀, 보안팀 등으로 구성된 변경심사위원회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 명의 검토를 거쳐 잘못된 변경에 대한 책임이 특정 개인에게만 집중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절차적 통제를 결합하면 이 같은 고도화된 피싱 공격의 성공 가능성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인간 습관 기반의 지속적 위험 사례는 무엇이 있을까요? 사용자가 모르는 사이에 가짜이거나 트로이 목마화된 무료 온라인 유틸리티를 사용하는 것, 명확한 대안이 없어 무료 또는 공개 와이파이 네트워크에 접속하는 것, 무료 또는 크랙된 소프트웨어나 영화를 다운로드하는 것, 여러 계정에서 동일한 비밀번호를 재사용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엄밀히 말해 피싱 정의에는 포함되지 않지만 관련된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목표가 리스크 감소라면 개인 수준에서 본인 계정이나 데이터의 위험 감소, CISO 관점에서 조직의 위험 감소, 정부 정책 관점에서 공공서비스 핵심 인프라 위험 감소 등을 달성하기 위해 어떤 실질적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카이소의 관점에서는 보안팀이 이들 무료 온라인 유틸리티 사이트를 차단한다고 해서 리스크가 충분히 줄어들지 않을 수 있으며 주기적으로 사라졌다가 다른 형태로 다시 나타나는 수많은 사이트를 모두 추적하기도 어렵습니다. 조직의 사용자들은 업무를 수행하고 기한 내에 성과를 내야 합니다. 파일 변환 등의 효율성을 위해 온라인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한다면 보안 통제만으로는 막을 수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보안은 사용자의 활동을 지원하는 역할이므로 필요한 작업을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악성 사이트 차단 외에 사용자에게 실효성 있고 합법적인 대안을 제공해야 하며 단순히 사기 사이트를 식별하는 훈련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유료 서비스 도입은 보안 지출 증가를 정당화하고 추가 예산 확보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공개 와이파이나 공항 와이파이에 접속하지 말라는 조언도 분해해서 검토해보면 유용합니다. 만약 웹 트래픽을 가로채려는 무단 접근자가 실제로 존재할 위험 프로필이라면 공항 와이파이를 포함한 무료 와이파이 접속은 피해야 합니다. 그러나 집 와이파이 접속이나 해외여행 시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도 위험하며 기본적으로 기기 보호가 필요합니다.
무단 접근자가 당신의 데이터를 노린다면 공개 와이파이 회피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이 경우에는 항상 브이피엔을 사용하거나 사설 에이피엔을 통한 브이피엔 등으로 모든 트래픽을 기업 네트워크로 라우팅해 보안팀이 이상 징후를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는 비용이 많이 들고 목적지 국가 통신 사업자가 사설 에이피엔을 지원하는지 제삼자 통신사 신뢰 여부에 따라 현실적 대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위험 회피 성향이 매우 강한 경우를 제외하면 무료 공개 와이파이 사용에 보다 일반적 문제는 서비스 제공자가 누구이며 네트워크를 통과하는 데이터가 악용되지 않을 것이라는 어떤 보증을 제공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로그인 와이파이 등 공격자가 무료 와이파이를 찾는 사용자를 유인해 데이터를 탈취 악용하려는 악의적 공개 와이파이, 이른바 로그 와이어 네트워크에 실수로 연결될 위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어떤 모범 사례를 도입해야 할까요? 우선 자신의 리스크 허용 범위를 분석하고 그 위험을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유용합니다. 이러한 전체적 위험 완화 전략의 일환으로 공개 와이파이 대신 대안 수단을 찾는 것입니다. 그 외 전략 요소로는 모든 기기를 최신 상태로 패치하고 소프트웨어, 특히 브라우저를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하며 신뢰할 수 있는 비밀번호 관리자 사용으로 각 계정의 고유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브라우저 확장 기능 남용을 피하며 불법 복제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하지 않고 물론 네스트레이디오 점 넷의 최신 정보를 지속적으로 확인하며 다양한 관점의 보안 위협 대응 방법을 듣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대비책이 마련되어 견고한 보안 태세가 구축되었고 공개 와이파이가 보안 체인의 가장 취약한 고리가 되었다면 다음 옵션을 고려해보세요. 공개 와이파이를 완전히 피하기. 무료 와이파이 대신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다면 위치에 따라 이 방법이 리스크를 줄여줍니다. 통신사 네트워크는 대개 폐쇄적이며 무단 접근자가 트래픽을 가로채기 어렵고 종종 불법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모바일 데이터 사용은 금세 비용이 크게 증가하므로 계획과 예산이 필요합니다. 이동통신이 닿지 않아 어쩔 수 없이 무료 공개 와이파이에 접속해야 할 경우 공항 와이파이, 기차 와이파이, 쇼핑몰 대기 중 와이파이, 해외여행 중 와이파이 등 상황별로 리스크를 다각도로 검토합니다.
네트워크 레벨에서는 네트워크 공격을 방지하기 위해 노트북의 경우 윈도우즈나 macOS 방화벽을 활성화하여 동일 공개 네트워크 상의 무단 접근자 연결을 제한하세요. 이는 기기의 취약점을 스캔하려는 호기심 많은 공격자로부터 보호해줍니다. DNS 측면에서는 도메인 이름 조회를 통해 방문 사이트를 엿보려는 무단 접근자를 막기 위해 DNS over 아이피에스나 DNS over TLS 사용을 고려하세요. 행동 관점에서는 은행 로그인, 금융거래, 이메일 쇼핑 사이트 로그인 등 고위험 활동은 신뢰할 수 있는 네트워크에 돌아갈 때까지 피하거나 연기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피싱이 여전히 뉴스가 되는 이유로 돌아가 보면 왜 새로운 교묘한 유인 기법을 활용한 공격이나 보안 벤더가 판매하는 새로운 안티피싱 기술 통제가 여전히 새로울까요? 피싱을 해결 가능한 문제로 보고 교육을 통한 유기적 변화와 강제 준수를 결합해야만 문제를 소멸점으로 단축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기적 변화는 교육을 통해 형성되고 메시지 전달 및 강화 방식에 크게 좌우됩니다. 강제 준수를 동반한 규범적 변화는 더 빠르지만 피싱 테스트 실패자를 지목하는 등 조직의 사기를 저하할 수 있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문제를 개인의 실패로 규정하는 것도 해가 됩니다. 대신 이 문제를 유기적 규범적 변화의 협업으로 보고 레드팀 블루팀을 결합한 purple teaming처럼 수비 측이 공격자의 기법을 직접 보고 새로운 기술을 방어하는 방법을 배우는 과정을 도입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실제 피싱 공격을 사용자에게 보여주고 가장 준비된 인포섹 전문가조차 속을 수 있음을 체험하게 함으로써 수용도를 높이고 메시지가 뿌리내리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 사이에 기술적 통제가 병행되면 조직의 지속적인 저위험 상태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삼 회였습니다. 저는 버파다리오 아이제이더니어입니다. 이 에피소드를 준비하는 만큼 여러분이 듣는 것도 즐거우셨기를 바랍니다. NEST Radio는 에이아이 생성 음성을 사용해 다양한 언어권 청취자에게 사이버 보안 이야기를 음성으로 전달하는 이니셔티브입니다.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나 더 깊이 탐구하고 싶은 질문이 있다면 네스트라디오 점 넷으로 알려주세요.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친구들에게도 알려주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호기심을 유지하세요.